조정치의 수케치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모실 손님은요, 여리여리한 감성의 소유자, 많은 남심들을 사로잡고 있는 분이시죠.
엄마 나온다?
감성 발라디스트 불곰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어떡해. 엄마가 곰으로 변했었지.
모스크바랑 알래스카 투어 막 마치고요. 요새 지금 바로 앨범 작업하고 있어요.
아니, 작년에는 겨울전에서 엄청 하셨다고.
아빠도 안 켜도 진짜 서 있네?
응?
응.
기다려주시는 팬분들 생각하면
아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점차 춤도 추고서
자기 혼자 서 있네?
자기 혼자?
엄마가?
응.
아빠가?
감사합니다.
아니, 엄마가.
엄마가?
진짜 멋지시네요.
곰이 소리 내는 거.
오늘도 좋은 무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 같이 불곰님의 무대 청해 듣겠습니다.
아빠 기분이 왜 그러지?
아빠 기분 나쁘게 집중하고 있었어.
기분 나빠 보여?
기타 쳐야 돼가지고 신경 쓰고 있어.
어. 엄마 다시 불곰으로 변해볼까?
안 돼!
엄마 불곰 만들어볼까?
안 돼! 아빠 또 혼나야 되냐?
아니.
아빠 내가 아빠 늦게 떠나게 했으면 좋겠어?
어.
<laughs> 아니잖아.
아, 너네들 내 첫째 돼지야. 같이 놀자.
난 그래도
응.
집은 아무리 보여도
응.
그렇게 하지 않네?
안 날라가네?
안 날라가.
은이가 집을